인간이 살아생전에 행한 업은 소멸되지 않으며 절대 소멸되지 않습니다. 자기 행한 행위, 생각, 마음 이런 거. 최대한 이런 거는 느끼셔야 돼. 절대 지옥, 이 옥에 가서는 안 되겠구나. 죄 문제가 남아있으면 저 옥에 구치소 가가지고 저 고생은 고생대로 당하고 잘못하면 지옥으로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이승에서 죄 문제를 해결하고 가셔야 됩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잘 이렇게 이렇게 표현을 잘 해놨어요. 조형물로서 이렇게 지옥사자. 야야 누가 왔다. 누가 왔네. 이게 이제 왔습니다. 이게 지옥사자가 이제 왔어요. 요 앞에가 천망해 그게 있어요. 그게. 근데 여기 펼쳐 보일 장면들은 불교에서 유래한 시왕 신앙을 바탕으로 한 것임. 생명 있는 모든 것은 소멸되지만 인간이 살아 생전에 행한 업은 소멸되지 않으며 절대 소멸되지 않습니다. 자기 행한 행위, 생각, 마음 이런 거. 선악에 의한 인과응보에 따라 사후세계는 완전히 다른 운명으로 구별되어진다는 것으로 살아생전에 죄를 짓지 않도록 하기 위한 것이다. 사람이 죽으면 어 이제 처음에 죄목이 서로 다르게 심판합니다. 여기는 지금 뭐예요? 무간지옥이요. 여기는 옥이요. 옥이요. 구치소, 일틀으면 이제 구치소 같은데요. 근데 구치소가 좀 빡셉니다. 이 구치소는 좀 빡세. 자, 죽은 이가 초칠일이 되는 날에 이곳에 도착하면은 하니까 칠 일 하면은 여러분 칠 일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저승의 시간과 날짜는 이승하고는 완전히 달라요. 살생죄를 심판한다. 칼날 같은 바위들로 이루어진 도산지옥에서 온몸이 날카로운 칼날에 찔리거나 베이는 고통을 칠 일 동안 겪게 된다. 온몸이 몸에 살이 다 베어지면 찬바람이 불어와 살이 되살아나면서 참을 수 없는 고통이 반복된다. 남에게 저질렀던 죄의 값을 자신이 다시 받는다. 이게 이제 도산지옥이라는 데인데, 진광대왕이 여기 이제 여기 책을 펴놨죠. 이게 하늘의 법이에요. 법. 열 명의 대왕이 책을 다 펴고 있거든요. 다 폈는데 여기는 요 처음 것만 폈더라고. 처음 것만. 근데 다 펴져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 명부전에 보면 명부 시항들 보면 그 밑에 요 발 밑에 열두 띠가 이렇게 새겨져 있어요. 열두 띠.
그래서 원래는 심판자가 열둘이라 해야 돼. 열둘. 십이지신 열둘이라 해야 되는데, 그래야 이제 각 띠대로 심판하거든. 근데 여기는 이제 열 명이 되어 있고, 어, 이렇게 뒤에 용상에 용상, 용상, 용 그려져 있죠. 그러니까 요런 부분들이 좀 잘못된 거예요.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불교 문화는 용을 좋게도 표현했다가 안 좋게도 표현하고 이래가지고 상충되는 내용들이 있거든. 이런 부분들은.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용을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판관입니다. 판관. 명부를 읽고 있죠. 명부를 읽고 있는 판관. 대기 중에 있죠. 자, 요게 이제 살생죄를 저지른 사람. 이게 마음으로부터 심하게 미워하고 막 죽이고 싶도록 막 이런 사람 있죠. 이런 게 다 살생죄입니다. 근데 요게 이제 칼날, 칼날이 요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사람은 육체가 아니에요. 영입니다. 영. 영도 자기처럼 똑같이 생겼는데 저승에 가면은 형벌은 영이 받는 거지 육체가 받는 게 아니에요. 고통도 뭐가 느끼냐? 영이 느끼. 육체는 고통을 못 느낍니다. 육체는 그냥 살덩어리 그냥. 그냥 홀령 빠져나가면 아무런 고통이 없어요. 근데 여기에 꽉 눌리면 이제 이렇게 살이 그렇게 찢어지는 것처럼 그런 고통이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싹 놓잖아요. 되살아나. 영화도 그런 거 있죠. 와 하면은 이제 와 놓으면 다시 다시 눌리면 아 이래. 성철 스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지옥에 갔다 왔다 오잖아요. 지옥에. 지옥에 갔다 와서 사 대 일간지에 그 기사가 났거든요. 근데 성철 스님이 뭐라고 하냐면, 지옥에 가니까 성철 스님이 존경하는 분들이 지옥에 와 있대요. 상상을 초월할 겁니다. 지옥에 가면 와 있는데 귀왕들이, 여기 귀왕들이거든요. 저 귀왕. 그 지옥 형벌을 위해서 저기 만들어진 이들이에요, 자들은. 그러니까 자비라는 거는 눈곱만큼도 없어요. 없게 생겼죠, 그죠? 그 사람을 우리가 이제 뭐 짐승 다룰 때 막 다루잖아, 이렇게. 예? 통닭 다룰 때나 뭐 이제 뭐 돼지 다룰 때, 소 다룰 때 막 잘라가지고 들고 날리고 뭐 하고 던지고 이렇게 하잖아요. 귀왕들이 우리 사람을 그렇게 다룬대요. 사람들이 잡아가지고 벽에다가 팍 던져본다고 하잖아요. 그거 팍 깨지고 다시 살아나면 팍 던지고 또 깨지고 살아나면 이렇게 이제 이렇게 공 던지듯이 이렇게 한대, 이렇게. 그리고 팔팔 끓는 구리 샘물 같은 거를 이, 이 몸에 붓는데요. 샘물을 부어 그럼 막 타들어가. 아, 또 붓고 아.
그게 지옥이랍니다. 근데 사실 지옥 하기 전에 지옥 갈 것도 없고 지옥에서 다 배워가지고 사람들이 다 했거든. 안 합니까? 어디서 하는 거 그런 짓을? 지옥에서. 그래서 지옥 같다 그러잖아요. 하, 지옥 같다. 일본 보세요. 생체 실험을 해보잖아요. 생체 실험. 임신한 임신부를 갖다가 살아있는 채로 애를 꺼내가지고 쪼개가지고, 예? 우리 서대문 형무소 그 고문 있죠? 예. 고문하다가 죽으면 안 되니까 그렇게 고통을 가하고, 예. 중세는 어땠습니까? 다 막 다 그 화형을 그래 많이 했어요. 화형. 다 지옥에서 다 하는 건데, 그죠? 다 지옥에서 배워가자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요때 뭐 생각하겠어요? 아무 생각 없을란가? 예? 예. 자기 살생죄가 생각이 나겠죠. 두 번째, 초강청에는 죽은 영혼이 강을 건너는 일을 관장한다. 여러분들이 이제 요 장면을 어디서 봤냐면 신과 함께 일 탄, 이 탄 나왔죠. 그 이 소재가 요거예요, 요거, 요거. 불교 시황제를 소재로 했어요. 거기 보면 연자맷돌 있죠. <laughs> 연자맷돌. 큰 연자맷돌이 슉 도는데 거기 안 깔리려고 <laughs> 그 옆에는 저 저기 낭떠러지 막 막 그 밑에는 막 물 사나운 것들이 막 있고 그래요. 물속에 독사들이 있고 막. 그러니까 연자맷돌 오니까 막 뛰어가잖아. 막 하다가 깔리고, 아, 또 깔리. 안 봤습니까? 막 납작하게 지퍼 되겠지, 지퍼. 지나고 나면 또 이제 영이니까 좀 살아나가지고 와 달리고 걸잖아요. 죽은 이가 둘째 칠 일이 되는 날에 이곳에 도착하면 생전에 남의 재산을 빼앗은 투도, 여, 저 뭡니까 그 보이스피싱. 아니 어째 남의 거를 빼뜨리려고 그 난린고. 안 그래요? 어떻게 하면 사기를 칠까? 사기꾼들. 그 생각 자체가 얼마나 악한 정신적인 독이 가득하냐 이거죠, 이게. 근데 그런 사람들이 이런 게 있다면은 안 하겠죠. 투도죄를 심판한다. 이 강에는 삼도하라는 세 골에서 나루터가 있는데 죄를 사면받은 영혼은 중앙에 검은 칠보로 된 다리를 건너며 죄가 가벼운 영혼은 상류의 물이 얕은 나루터를 건넌다.
죄 많은 영혼들은 하루에 물살이 빠르며 파도가 산처럼 높고 독사가 이글거리는 곳을 걷는다. 죄인이 물에 뜨고자 하면 귀양들이 방망이와 칼을 휘두르며 물 밑으로 가라앉게 만든다. 또한 큰 돌들이 떠내려와 자, 죄인의 몸을 부수면 되살아나고 되살아나면 부수는 고통을 당하며 밤낮으로 칠 일 동안 건너야 한다. 아직도 생전에 지은 죄값 다 치르지 못한 자는 화탕지옥에 팔팔 끓는 솥 속에서 고통을 받거나 타오르는 불길 속에 아기다툼을 겪어야 한다. 두 번째, 무슨 죄죠? 투도죄. 음, 남의 걸 빼앗던 죄, 사기친 죄, 예, 이런 부분들입니다. 투도죄. 줘야 될 건 안 주고 뭐 이런 것들이죠. 이제 초강대왕의 이제 심판한 내용입니다. 이렇게 결박돼 가지고 이제 강을 떠내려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위로 올라 올라가면은 귀양들이 이걸로 찔러 막. 예? 이 사람들이 물속에 들어가면은 고통스럽거든요. 이렇게 그 한치 앞을 내다보면 익사한 사람도 있잖아요. 저 잠수부들 있잖아요. 그 해군 특수부 요원들 있죠. 에스에스유 이런 친구들, 아, 그 다음에 이제 전문 잠수부들 이렇게 아주 흐릿한 거기서 이제 시체 꺼내는 그런 일을 하는 이제 잠수부들을 이렇게 티비 방송 한번 해주는데, 이 사람들이 독한 술이 아니면 못 견딥니다. 못 살아요. 그 트라우마 이런 게 굉장하다고 그래요. 시신을 찾아서 잠수를 하잖아요. 그러면 시신이 세워져 있는 시신을 만나면 죽은대요. 근데 그런 경우가 있대요. 갑자기 이제 뭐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그런 탁한 그런 물 속에서는 찾다가 갑자기 이렇게 마주칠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완전 기절해 본답니다. 잠수사 오래 했다 할지라도. 그래서 세워놓은 거를 만나면은 그냥 막 기절해 본대요. 아니, 그 시신이 없어도 그냥 칠흑한 물속에 들어가면 겁나는데 강심장도 그 뭐 그, 그래 한답니다. 그리고 이제 물이 소용돌이 이렇게 치는 데는 시신이 서 있다네. 이렇게 소용돌이 치는 여기는 그런 데서 만나면 가쁜데요. 이게 물속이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근데 거기서 그냥 막 큰 돌들을 이렇게 부딪히고 그 징그러운 뱀들이 막 감고, 최대한 여러분들이 이제 저걸 어우 이렇게 하도록 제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왜? 왜냐? 이거 가면 안 되니까 저거. 예? 옥에서라도 저렇게 하면 안 되지. 제 문제를 해결하고 와야지. 그래도 이제 뉘우치지 않는 자들은 이렇게 불 속에다가 집어넣어버린 거예요. 이렇게. 지옥이라는 데는 어, 가족이 지옥에 있다 해서 함부로 들어갈 수 있는 곳이 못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끓는 가마 속에 집어넣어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튀겨져 불겠죠? 아니, 우리 통닭에 많이 튀겨 먹잖아요. 이렇게. 펄펄 끓는 데다 해물탕집 가면 이제 마지막에 막판에 낙지, 산낙지 착 넣고 착 뚜껑 닫으면 <laughs> 이러면 익죠? <laughs> 와, 이거 하죠? 이게 다 대리석으로 만들었어요. 얼마나 정성을 많이 들였는지 이거를 만든 사람이. 북어 하와이 다른 거는 가치가 없는데, 아, 물도 괜찮구나. 물도 괜찮더라고. 제일 가치 있는 건 요거예요. 요거. 충분히 느끼세요. 이? 충분히 느끼셔야 돼. 뭐라 그래요? 경전에 이런 말이 있거든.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도 초상집에 가는 사람이 더 지혜롭다는 거예요. 잔치집은 그냥 뭐 그냥 천년만년 살 것처럼 그렇게 막 잔치집에 즐기면서 부어라 먹어라 마시라 이렇게 하는데, 초상집에 간 사람은 아, 인생이 허망하구나. 어, 삶이 끝나면 어찌 되는고, 사후세계 영원한 세계를 준비할 생각이라도 좀 갖는데, 왜 연락하는데 먹고 마시는 데나 돌아다니고 놀러나 돌아다니고 그런 사람들이 나중에는 이제 요런 데서 뜨뜻한 맛을 좀 보겠죠, 이렇게. 예? <laughs> 지금은 웃지만 만약에 여기 가서 이렇게 지금 이제 그 각 제목마다 이렇게 하고 있다, 제 문제가 해결 안 돼가지고 그러면 참, 에, 뭐 이동하는 겁니다. 지금 묶여서 이동하는데 그 표정 하나하나가 너무 참 근심이 막 얼마나 근심이 쌓여 있는지 표정에. 앞에서 보면 그래, 뒤에서 보면 그러는데 다음 이제 심판 장소 이동하는 겁니다. 다음은 죽은 이가 삼칠일이 되는 날에 이곳에 도착하면 생전에 쌓은 사음죄를 심판한다. 왜 사람은 끊임없는 사음죄를 짓게 되는 것인가? 신이, 조물주가 가장 싫어하거든요. 가장 싫어하는 것을 누가? 누구는 가장 좋아하겠어? 마귀는 가장 <laughs> 좋아합니다. 왜? 조물주하고 철저히 원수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도 신하고 원수를 만들게 하기 위해서 뭐 하는 거예요? 인간으로 하여금 무슨 죄를 많이 짓게 하는 거예요? 사음죄를 많이 짓게 한다니까요. 그 많이 짓게 하려면 뭐 해야 돼? 귀신들이 뭐 해야 돼? 사람 속에 사음죄를 지을 수 있는 생각을 막 넣어준다니까, 양념치듯이. 옛날에 저 여러분들이 그 소돔 고모라 아나 몰라? 소돔 고모라. 소돔 고모라 들어봤어요? 성경에서 말하는 소돔 고모라. 사천 년 전에. 지금이 저 사해, 사해, 사해. 거기에 유황 불, 불을 비 오듯 내려가지고 사람이고 짐승이고 집이고 땅이고 싹 태워버렸어요. 그래 얼마나 치열했는지 전 세계에서. 저수지입니다. 지금 옛날에 바다였는데 해저로 사백 미터 가장 깊이 파여 있어요. 그게. 근데 풀 한 포기가 안 나요. 사천 년 동안. 그 소금이 전부 소금밭이거든요. 신이 어떻게 저주했느냐? 여기다가는 집을 세우는 자는 저주를 받고 무엇도 할 수 없도록 아주 황무지를 만들어 놨다니까요. 그게 오늘날까지 그렇잖아요. 로마, 세계는 로마로 통한다, 그죠? 로마가 뭐가 발달이 됐어요? 목욕. 그러니까 뭐냐? 쾌락. 이태리 타월, 이태리 타월 유명하잖아요. 이태리 타월, 목욕. 예? 로마라는 도시가 네로, 네로 황제 때 잘 알잖아요. 네로 황제 때 로마가 엄청나게 번성했는데 구십 퍼센트 이상이 불타버렸다니까요. 로마 도시가 불타버렸어요. 구십 퍼센트 이상이. 로마 그 옆에 도시, 폼페이라는 도시가 있었어요. 폼페이라는 도시가 비수부의 산 그 화산 폭발에 다 덮어버렸잖아요. 도시 하나를. 얼마나 문란했는지. 아니 왜 사람에게 왜 이런 게 있을까 그러면 이런 거 왜 생각이 생각이 없으면은 이런 사람 죄도 안 지을 건데 왜 생각을 자꾸 이러냐 이 말이죠. 이곳의 대표적인 한빙지옥은 차갑고 날카로운 얼음 송곳이 항상 얼어 있어 극심한 추위에 몸이 얼어붙으며 얼음 송곳이 온몸에 박혀 살이 찢어지는 아픔과 피가 솟구치는 고통을 끊임없이 겪어야 하는 것이다. 몸으로 지은 간음죄뿐만 아니라 이 마음까지 다 본다니까 이렇게 까지도 처벌을 받는다고 한다. 그러니까 어느 누가 죄 없다 할 수 있겠어요? 어느 누가 죄 없다 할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몰라서 그렇지. 사음죄를 판결받기 전에 이제 사음죄 때문에 이제 온 겁니다. 다 대리석으로 해놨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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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이 사람이 여자예요. 여자, 여자. 구멍난 가슴에 우리 추억이 넘쳐 흘. 여, 여, 구멍 내, 구멍 내고 다니죠. 배꼽티에다가 어? 종 맞은 것처럼 <laughs> 종 맞은 청바지에다가 응? 인물이 안 되니까 몸매로 밀어붙여 버렸네. 응? 이 아가씨는 저기 몸매가 좀 되는가 이게. 이 보세요 이제 이 하의 실종 뭐 하다 온 거야? 뭐 하다 온 거야 도대체? 사음치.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이런 데 가가지고 한빙지옥이에요. 이러면 사람이 얼마나 간사하냐면 여름에는 빨리 뭐가 됐으면 좋겠다. 아이고, 아, 여름은 싫어. 겨울 되면, 예, 겨울에 밖에 한번 있어 보세요. 영하 이, 여기는 별로 안 춥다. 서울이나 저쪽 강원도 저쪽은 겨울에 진짜 춥거든요. 영하 막 이 뭐 십 도 이십 도 이렇게 나간 데서 이, 이, 이 떨고 있다고 보세요 이게. 예? 확 살이 찢겨지고 막 그런다고 하잖아요. 그 아, 하염없이 후회를 할 거야 아마. 내가 왜 그랬던가. 근데, 근데 그것도 그렇지만 내가 왜 이 죄 문제를 왜 해결하지 않고 왔던가. 이 생각이 더 많이 나겠죠. 혹여 여러분들이 이제 여 가게 되면은 여기가 생각이 날 겁니다. 여기가. 공부할 때. 아, 그 강사님이 저 죄 문제 해결하고 가라갈 때 그때 했어야 되는데 내가 공부하다가 내 중단해 버려가지고. 아니요, 진짜요. 진짜입니다. 보하니 곧 후회를 할 거예요. 해결하고 와야 돼요. 해결하고 와야 돼요. 죄 문제는 하등에 해결을 해야지. 죄 문제는 언제 제가 설명드린다고 했어요? 죄 문제 해결하는 건? 아, 얘기 안 했나? 근데 죄 문제 해결하는 거는 어, 다음 주 제사법에 대해서 한 이틀 할 거거든요. 제사하고 이 죄 문제 해결하는 것하고는 딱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제 사람들이 제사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전부 다 오해를 하고 있습니다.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이 제사를 통해서 죄를 어떻게 싹 정리하는지를 제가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다음 주에. 아마 다음 주나 이렇게 될걸요. 그러면 꼭 그 듣고 그렇게 하셔야 돼. 이게 죄 문제는 해결하고 하셔야 된다니까. 이거 안 없어진다니까. 그 다음에 죽은 이가 사칠일이 되는 이날에 도착하면 생전에 말로 지은 무슨 죄? 이게 또 장난이 아니거든. 이게 악구죄가. 심판한데 살아생전에 했던 거짓말이나 욕설의 죄를 업층이라는 이제 저울에 달아 다스린다. 거짓말 많이 하잖아요. 거짓말 우리 거짓말 막 저주도 많이 하고, 그죠? 예, 누구 욕을 많이 하고 막 이렇게 험담도 많이 하고 그러잖아요. 이렇게 특히 험담은 경에는 어떻게 나왔냐? 험담은 별식이라고 그래요. 별식과 같다 그랬습니다. 별식. 별식이라는 게 뭐예요? 특별 양식이에요. 특별 양식. 특식. 남을 험담하는 건 별식과 같아서 뱃속 깊이 내려가느니라 이렇게 이렇게 있잖아요. 자기에 대해서 충고하는 말은 잘 안 들으려고 합니다. 사람이. 충고는 귀에는 거스리지만은 자기 정신에게는 좋은 건데 잘 안 들으려고 하거든. 뭐, 뭘 좋아해요? 뭘? 달콤한 말. 그 다음에 남에 대한 험담은 뭐예요? 다시 듣습니다. 다시, 다시 말해봐. 그래서 가가 어찌 됐다고. 그래서 이제 그죠? 다른 사람이 어떻게 잘못돼 가지고 그러면 귀가 이렇게 커져.
그래서 세상에 걱정해 준 척 하죠, 그죠? 세상에 해가지고 이제 다른 거는 안 들어오는데 그것만 뱃속 깊이 내려가. 그래가지고 그거 오래 못 담아놔. 또 누구한테 가? 이라봐 이라봐. 세상에 그거 누가 있지? 걔가 글쎄 뭐 이렇게 하면서, 그죠? 그래 하면서 또 들어가죠. 악구째. 예, 저울의 추는 매우 큰 돌이 무거우며 죄인의 몸은 아직 작음에도 불구하고 생전에 온갖 나쁜 말을 저울에 달아보면 돌의 무게가 오히려 쇠털같이 가볍고 죄업의 무게는 더 무겁다고 한다. 저울에 달아봅니다. 업칭. 남에 대한 험담이나 잘난 척하는 것까지 다 포함되며 이런 여러 가지 유형에 따라 검수지옥에서 혀가 뽑히거나 죄인의 손발이 싹둑 잘리어 철판 위에 늘어놓는 형벌을 받게 된다. 자, 오관대왕 판결하는 모습이죠. 이게 업칭이라는, 예, 업칭이라는 이게 저울이죠. 뭐가 있어요 여기? 뭐가 있어요? 세 개 있어요. 법이에요, 법. 법에 답니다. 법에 달아요. 악구째, 악구째. 그래가지고 이거 손을, 손목을 잘라. 잘리면 뭐냐, 또 붙어. 또 잘라. 또 붙어. 예? 그래서 이 토막살인이 있는가 봐, 이게. 잘리고 톱으로 썰고 막 별의별 짓 다 합니다, 사람 가지고. 그 다음에 염라대왕, 여러분 잘 아는 염라대왕 나오죠? 죽은 이가 오칠이 된 날 이곳 도착하면 살아생전에 행한 행적들이 모두 비춰지는, 이거 나오네. 업경. 업경. 일명 씨씨티비. 업경이라는 거울을 갖고 죄를 심판하게 된다. 거울에 낱낱이 비추는 생전의 모든 행적에 따라 살생죄를 지었거나 남의 재산을 탐하였거나 온갖 악행을 하였어. 그러니까 이 업경이 있으니까 내가 안 했습니다. 증거 대보세요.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는. 예. 온갖 악행을 해서 진심으로 뉘우쳐 자신을 희생하였거나 착한 행실을 많이 쌓았으면 염라대왕이 판단하여 사면받는 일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만약 무간지옥이면 이런 거 없어요. 옥이니까 이게 가능합니다. 그러나 죄를 짓고도 뉘우치지 않는 영혼은 발설지옥에서 야차가 혀를 뽑아 그 혀 위로 쟁기질을 하여 혀가 갈리는 고통을 받게 된다. 염라대왕이 이제 판결하는 모습이죠. 혀 뽑죠? 여는 주로 여자들이 많아요. 여자들이. 여자들이 제가 많은가 봐. 이런 거 하나 깎으려면요, 이런 대리석 이거 가지고 깎거든. 통째로 놓고. 얼마나 이거 정성을 많이 들였습니까? 아이고, 이제 혀 위에 쟁기질 않아요, 이게. 그냥. 응? 그래서 혀, 혀가 만발이라 그래, 만발. 혀가 만발이다 그래요. 예? 발 없는 말이 천리 간다고 하고 얼마나 말 많이 합니까, 그죠? 이렇게 나쁜 말, 나쁜 말, 안 좋은 말, 살려주는 말 말고 저주스러운 말, 죽이는 말 있잖아요. 이런, 이런 혀는 이렇게 갈라본다 이거예요.
죽은 이가 육, 칠이 되는 이곳에 도착하면 업친과 업경대에 의해 심판받아 죄가 남았거나 아직도 뉘우치지 않는 죄인을 심판한다. 죄 많은 영혼들은 큰 돌이 서로 부딪히는 강바닥을 칠 일 동안 헤매며 무한한 고통을 받아 이곳에 도착하지만 아직도 저지른 죄를 뉘우치지 않은 영혼은 또다시 독사지옥에 떨어져 독사에게 물리거나 독사로 변하는 끔찍한 고통이 계속되는 곳이다. 변선대왕 독사지옥. 다 여자네. 여기 여자고. 예? 여자. 예? 독사에게 물리죠? 근데 독사를 안 죽어요. 저 지옥에 있는 독사는. 지옥불 불을 끄지도 않아. 예? 태양이 수, 수십억 년을 타도 식지 않듯이. 예? 그 다음에 독사로 변해. 여기. 독사로 변하는 표현됐죠. 그죠? 이렇게. 그 다음에 죽은 이가 칠칠일이 된 날. 여기서 사십구 제라는 게 나와요. 그러면 이 사십구 제가 뭘 의미하느냐, 이게. 예? 사십구 제 하려면 뭐 또 제사 지내면 뭐 오백만 원, 뭐 천만 원 막 이렇게 들, 들던데, 사십구 제가 뭘 의미하는지 이제 오늘은 시간이 다 됐기 때문에 자, 육, 칠 일까지 받고 내일부터는 이제 칠칠 사십구 제에 대한 설명부터 해서 어, 예, 옥에 관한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최대한 이런 거는 느끼셔야 돼. 하, 절대 지옥, 이 옥에 가서는 안 되겠구나. 죄 문제가 남아있으면 저, 저 옥에 구치소 가가지고 저 고생은 고생대로 당하고 잘못하면 지옥으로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네, 이, 이승에서 죄 문제를 해결하고 하셔야 됩니다.